중인데요. 다섯 가지 정도 궁금합니다. 지방에도 방개수 제한 있나요? 코코님 사 분 남았쇼. 아, 사 분뿐이 안 남았어요. 아, 저기 뭐 저 영지님, 영주, 영주님, 어, 지방에도 방개, 방 개수는 있잖아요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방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은 고시원법에 의해서 지금 새로 나온 게, 그전에는 방을 뭐 칠십 개, 팔십 개, 백 개를 만드는 상관이 없었어요. 새로운 건물에. 그런데 이제 새로운 건물에다가 거기는 그 고시원이 아니었어. 고시원이 아닌 곳에다가 처음 고시원을 갖다 설치를 하려면은요, 방 스물여덟 개만 만들 수 있어요. 그거는 법으로 정해졌어요. 그래서 삼십 개도 못 만들어요. 그리고 그런데 지금 신설한, 새로 만드는 데가 뭐 방 사십 개 만들었대. 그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그거는 옛날에 고시원으로 허가가, 허가가 났었던 데예요. 그거를 그 고시원을 갖다가 허름한 고시원을 우리가 사가지고 어 그걸 갖다 다시 리모델링 한 거예요. 전체적으로 부셔가지고 다시 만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사십 개든 오십 개든 상관이 없는데 처음으로 만드는 거 있죠. 아예 여기는 고시원이 아니었었어. 그랬을 적에는 스물여덟 개뿐이 못 만들어요. 그리고 지금 또 새로 만드는 방들은 창이 전부 바깥으로 돼 있어야 돼. 안쪽으로 돼 있으면 안 돼요. 옛날에는 바깥쪽으로 창이 딱 돼 있는데 외창이라 그러고 그 사이사이 가운데다가 또 만들었어요. 만들어가지고 내창이라 그랬어요. 안에 창이라고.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. 만들 수 없고 법적으로. 그리고 어, 복도 폭도 양쪽에서 문 열리는 데는 백오십 센티미터고 한쪽에서만 열리는 데는 백이십 센티미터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, 김지숙, 아, 고마워요. <laughs> 남이기호님, 고시원 홍보하는 법 좀 알려. 고시원 홍보는요, 저희 인터넷으로 다 해요. 인터넷으로 고시원넷이라든지 아니면은 뭐, 어? 파워링크, 그리고 뭐 고방, 또 뭐 여기 직방, 또 여기서 저기 막, 어, 어디야, 저기 네이버 부동산 뭐 이런 데다가 어, 하는 거예요. 이, 이런 저기 막 그 동네에 있는 부동산에서는 고시원 안 해요. 어, 그렇게 하는 거 인터넷으로 다 해요. 네네. 그리고 김지숙님, 네, 우리 며느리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어, 그리고 음, 고시원 홍보는 그렇게 해요. 인터넷으로 다. 코코님 시간 다 되시오. 네, 경윤자, 윤자님, 원장님 연강 감사합니다. 네네. 다음 주에는요, 어떻게 하면은 그 사람 안 쓰고 그냥 혼자 하면서, 저는 또 맨날 안 나가요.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, 두 번이나 한 번뿐이 안 나가요. 되게 웃기죠? <laughs> 근데 그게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연륜이 쌓여서 내가 안 나가도 다 이게 저기 막 그 돌아가는 거지, 처음부터 안 나가면은요 안 돼요. 내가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. 내가 그 고시원에 빠꾸미처럼 다 알아요. 속속들이. 그래야지만이 내가 안 나가도 어디가 뭐가 고장이 났어요. 그럼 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좀 한번 해보실래요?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전화상으로 문자상으로 다 그게 되지. 이게 어, 고시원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는 무인으로 할 수가 없어요. 그거는 어, 총무 두고 몇 개월은 해봐야 돼요. 어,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노하우가 쌓여야지. 저는 지금 고시원만 지금 십육 년 해가지고 또 한 개만 한 게 아니고 여러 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, 저 혼자 그냥 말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다 넘어가요. 어, 그거, 그런 노하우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 테니까는요. 다음 주에 <laughs> 아홉 시에 빨리 들어오세요. <laughs> 그리고요, 어, 무슨 그 저기 뭐야 그 코코님 덕분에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방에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혹시라도 물어볼 거 있으면은요, 제가 여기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공일공 팔삼일이 팔칠사사. 이거 제 전화번호예요. 코코 하윤이라고 써있죠? 네, 그거 제 전화번호예요. 거기다가 어, 전화해 보시고요. 다음 주에는 또 제가 좀 적어놔야 되겠네요. 다음 주에 뭐 할까 잊어버리는 거예요. 저도요. 그냥 자꾸 깨면 금방 잊어버려요. 여기다가 뭐라고 썼냐면은 음, 무인. 저번에도 내가 무인 시스템 한번 어, 방송했는데 어, 그때는 또 엉뚱한 얘기도 막 하고 그랬는데 다음 주에는 꼭 제가 무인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면은 무인으로 다